요즘 디월트에서 신제품들이 꽤나 많이 나오는데 이 나오는 신제품마다 보면은 이 컴팩트 시리즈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디월트에서 새로 나온 컴팩트 충전 함마드릴을 들고 왔습니다. 오늘의 보물은 DCD 팔공오 피 투 티입니다. 이름도 길다. 백불! 안녕하십니까, 공구서당의 배도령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뭐 촬영일이 그 선거일인데 뭐 다들 선거는 잘 하셨을 거라 믿고 뭐 원하신 후보가 됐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선거했어? 동자 피디?
저 안 했어요.
그래, 국민의 의무를 안 하니까. 아, 권리야? 아, 권리네. 권리입니다. 납세는 잘하고 있습니다. 오늘 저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팔오공 피투에이에 이어서 팔공오 피투티가 새로 나왔습니다. 요 케이블 타이 보이십니까? 요거? 이거 정말 찐으로 한 번도 뜯지 않은 제품입니다. 요걸 제가 언박싱 해보면서 한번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도매상에서 이거 없이 출고하면은 반품받은 거라 생각한다고.
다시 묶어서 보내면 안 돼요?
어? 와, 천재인데? 아니, 한 봉지 사놔야겠다. 자, 여느 충전과 크게 다를 거 없이 설명서 들어있고요. 이십 볼트 오 암페어 배터리가 두 개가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충전기 하나, 본체가 한 대 들어있습니다. 실제로 이걸 꺼내봐서 왜 콤팩트 함마드릴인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자마자 딱 드는 생각은 거북목 같이 좀 생겼어요. 이렇게, 이렇게 들어간 이거 있잖아요. 이거. 이거 약간 그런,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. 왜냐하면은 이 디월트 함마드릴들이 보면 전통적으로 앞에가 이렇게 좀 길게 튀어나오거든요. 어, 컴팩트하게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안쪽으로 좀 들어가서 모양 자체가 이렇게 조금 이렇게 들어간 느낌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눈에 띄는 게 보면은 요 척입니다. 디월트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디씨디 칠팔오까지는 플라스틱 척이 많이 들어갔는데 칠구로 넘어오게 되면서 여기 프리미엄 척, 여기 철 척이라 해야 되나요? 요게 들어가서 드릴 척의 내구성이 올라갔습니다. 요거는 척은 좀 좋은 걸 썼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전동 메이커들이 사실 신제품 출시하면서 이런 척 같은 거를 플라스틱으로 그냥 갈아버리는 경우도 있어요. 좀 이렇게 다운그레이드 시키면서 뭐 신제품 이렇게 출시하는데 뭐 그런 건 아니라 가지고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이랄까? 약간 다운그레이드 됐다고 느껴지는 부분은 요 바로 하우징입니다. 하우징. 어, 이 전신 모델인 칠구육 피투랑 자꾸 비교를 하게 되는데 어, 칠구육 피투 같은 경우에는 이 하우징이 스틸로 되어 있습니다. 스틸. 그러다 보니까 뭐 충격이나 뭐 떨어뜨림 사고가 있을 때 좀 내구성이 괜찮은데, 어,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이 하우징이 플라스틱이라서 충격에 쉽게 좀 고장이 날 것 같다라는 그런 우려가 좀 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 칠구육 피투의 프리미엄 성능을 조금 저렴한 가격에 제공하기 위해서 이 팔공오 피투티를 출시하지 않았나 라는 의견도 있더라고요. 이 팔공오 피투는 아예 라이트를 끌 수 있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네요. 뭐 사실 이렇게 라이트 낮에 할 때 필요, 크게 필요 없거든요. 그러면은 라이트 끄고 온전히 작업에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배터리 수명을 조금 더 늘릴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나머지 부가 기능들은 똑같습니다. 뭐 일, 이 단 조절할 수 있는 것, 그 다음에 단수 조절이 뭐 십삼 단, 십오 단까지 된다는 거, 뭐 그런 거는 뭐 큰 차이가 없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컴-, 컴팩트 라인들이 아무래도 발열 문제가 저번에 리뷰했다시피 좀 있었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요걸 한번 뚫어보면서 발열 문제가 조금만 해결됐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한테 있는 그 중국산 함마드릴이랑 이 팔공오 피투랑 얼마나 성능 차이가 나는지 그렇게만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해서 팔공오 피투 요걸로 한번 가자! 와, 죽이네. 야, 힘이 달라.
잘 되는 거예요?
뭐, 이 정도 빠르면 되는 거 아니야? 자, 이제 챔피언으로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잠깐, 얘 왜 들어가지? 당연히 차이가 나겠지. 그래도 확실히 디월트 팔공오 피투티가 빠르긴 빠르네요. 들어가는 소리에서 한 마리 치고 들어가는 이게 좀 속도가 다른 것 같습니다. 와, 이 홀, 저 홀소 끼우다가 지금 큰일 날 뻔했습니다. 팔공오 힘이 너무 좋네요, 지금. <laughs> 꼭, 꼭 조심, 정말 조심하십시오. 이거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이거 큰일 날 뻔했네. 예, 하여튼 뭐 이거 큰일 날 뻔했고요. 제가 손을, 아, 갑자기 확 말려 들어가가지고 좀 피가 나, 좀 나는데 괜찮습니다. <laughs> 조심하시고요. 아, 다양한 상황 또 다양한 목적에서 쓸 수 있게끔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한번 홀소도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충전으로 처음으로 제가 이게 홀수 작업을 해봤는데 어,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조금 발열이 있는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뭐 한 두 구멍 정도만 더 작업을 해보고 전체적인 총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팔공오 피투티로 뭐 여러가지 작업들을 해봤습니다. 뭐 철도 뚫고 콘크리트도 뚫고 뭐 다 해봤는데, 어, 오늘의 첫 번째 느낀 점은 제가 바로 손을 조심하셔라. 장갑 끼고 무조건 작업하십시오. 이거 아, 정말 큰일 날 뻔했는데 항상 안전이 우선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가 뭐 확실히 힘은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디월트 프리미엄 라인을 그대로 계승하다 보니까 뭐 힘이나 어떤 그 천공력 자체는 좋았고, 들리는 말로는 칠구육보다는 조금 더 하위 호환 모터가 들어갔다고 하던데 어, 저는 큰 차이는 못 느꼈습니다. 그래서 뭐 기본적인 작업 하신다던가 뭐 이렇게 함마드릴 쓰실 분들은 충분하다. 왜냐면 칠구육보다 싸니까 조금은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컴팩트 라인에 제가 공통적으로 걱정했던 이 발열 문제가 있는데, 혹시 궁금해가지고 콘크리트를 열 구멍 정도를 연속해서 그냥 안 쉬고 계속 뚫었습니다. 생각보다 안 뜨겁습니다. 원래 함마드릴한테 이 시멘트 열 구멍 정도는 뭐 별 무리가 없을 수 있는데, 어, 그때 예전에 왜 제가 팔오공 피투에이 리뷰하면서 작업했던 양이랑 거의 비슷하게 작업을 했거든요. 근데 거기에 비해서는 발열량이 현저히 적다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. 뭐 지금 만져도 그렇게 뭐 엄청 뭐 뜨겁다 지금 그렇지는 않습니다. 이게 뭐 임팩트 드라이버와 함마드릴의 어떤 뭐 기능적 차이일 수는 있는데, 일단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발열 문제는 조금은 뭐 해결이 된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디월트에서 나온 신제품 이 컴팩트 충전 함마드릴을 리뷰를 했습니다. 이 팔공오 피투티의 더 자세한 설명이나 그림 자료가 필요하시면은 아래 링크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공구서당의 배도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